제가 이제 T다 보니까 극T예요, 극T. 제가 그 유명한 C야 T발 뭐 그 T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너무 어렵게 살아가지고 어머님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아버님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좀 많이 심하게 어렵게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난함이라는 것과 부모님이 제대로 이렇게 딱 자리 잡고 있다는 게 어떤 버프 효과가 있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여러분 방송 보시는 이런 부모님들처럼 아이를 위해서 희생할 준비도 돼 있고 또 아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깊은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부모님이 있다는 것 자체, 애들은 잔소리 좀 그만해줬으면 좋겠어 하는 그 부모님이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든든하고 강한 버프 효과가 있다라는 거를 너무나 뼈저리게 느끼는 이유가 저는 없었어요. 가난함이라는 거를 진짜 제대로 경험을 해봐서 뭐 일주일씩 굶은 적도 있고요. 이거는 뭐 저희 형제들도 만만치 않은데 각자 돈을 벌어서 이제 여기까지 온 거니까 되게 어린 나이부터. 그러다 보니까 그 경험한 것 때문에 이제 공감이라고 하기에는 애매모호한 부분이 생기는 거죠. 왜냐면 보통은 이제 여러분들이 말하는 공감은, 원래적인 공감은요, 상대편의 감정을 알아주는 거가 공감이에요. 공감인데 지금의 공감은 뭐냐면 공유를 하는 거죠. 내 감정과 저 사람의 감정이 일치돼야 된다고 착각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이게 이제 감정적 공감에만 너무 치우쳐 있어서 이런 효과가 일어나는 거고요. 여기서 지켜보다 보면 아이들이 허황된 꿈을 꾸는 아이들이 대부분 뭐냐면 이런 감정적 공감을 굉장히 많이 받은, 그러니까 애가 엄마 나 힘들어 그러면 힘들구나 그러면서 엄마도 막 같이 힘들어 하세요. 괴로워하시고 내가 네 마음 안다. 진짜로 그걸 완전 무슨 와이파이로 공유를 하세요. 진짜 내 감정 에어드랍해서 제 감정 이렇게 돼버리니까 나중에는 뭐가 문제가 되냐면요, 어머니, 아이는 엄마랑 힘들고 짜증나는 거에 대한 공감만 하려고 합니다. 이게 굉장히 무서운 게 뭐냐면 <laughs> 결국에는 자기가 필요할 때만 공유를 하고 자기가 필요하지 않을 때는 공유하지 않습니다. 숨겨버리는 경우도 많고요. 또는 상대편이 나랑 공감을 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화를 냅니다. 그러니까 이 공감에 대한 오해가 있다 보니까 네 감정 내 감정 쌤쌤 이걸로 가니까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되고 감정적 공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예요. 심각한 경우는 저희 학원에 2018년 정도 됐으니까 지금 그 친구는 성인이 되고도 남았겠죠. 근데 그 당시에 말수가 좀 적은, 공부를 좀 열심히 할 수 있는 아이의 학부모님이 있었는데 어머님이 본인의 감정에 대한 공감을 저한테 굉장히 요구를 하셨어요. 뭐 자기 계산법으로 학원비를 계산해 오시기도 하고, 뭐 애가 왔는데 이제 상담 데스크에서 자리가 비어 있었던 거죠. 뭐 화장실을 가거나 개인적으로 잠깐 통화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근데 이제 저한테 와서 원장이니까 해당 직원을 혼내주세요라고 해서 도대체 이런 논리는 어디서 나오시는지 모르겠지만 사장이라고 해서 직원을 혼내고 하는 게 아니에요. 어디서 그런 노예 계약을 하셨습니까? 어디서 88년도 올림픽 호돌이가 썩었다는 소리를 하고 앉아 계세요. 어느 날은 해당 학부모님의 아버님이 원비를 결제하려고 오셨는데 문제가 뭐였냐면 그 원비를 결제하는 저희 룰이 있어요. 뭐 두 과목이 되거나 그러면은 이제 몇 회 얼마, 그래서 한 과목 때보다 두 과목 때는 이걸 다 들었을 때, 우리가 만근했을 때처럼 다 출결을 했을 때 할인이 적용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학원이 어떤 방식이냐면 만약에 5주가 됐다 그래서 5주치를 다 받고 그러지는 않았었어요. 4주 기준으로 원비를 받고 있긴 하는데 하도 이상한 학부모님들이 중간중간에 출몰을 하셔서 5회가 된다 그래도 받지 않았는데 <laughs> 5주로 나누신 거예요. 그 원비를 막. 그리고 상담 실장님한테도 막 따지고 저한테도 따지고 저보고 이상한 사람이라고 그러고, 그래서 제가 그러면 어머니 오늘까지 수업 듣고 안 보내시면 되죠. 애는 수업 들어가야 되니까. 그랬더니 수업이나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결제 안 하셔도 된다. 결제하러 왔잖아요. 결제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가시라고 아버님 돌려보내고요. 아이는 오늘까지만 수업하겠다라고 했는데 저녁 때 근데 데스크 상담 실장님도 퇴근을 하시고 저만 이제 수업을 하고, 근데 그 데스크에 앉아서 기다리시는 거예요. 이분이 2시간 가까이를. 그래서 제가 앉아서 얘기를 듣는데 어머니 논리에 대해서 제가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따박따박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본인도 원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지만 제 사과를 들어야 되겠대요. 애를 강제적으로 못 받은 거에 대해서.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드릴 부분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본인 아이가 얼마나 소중하고 본인 아이가 얼마나 애틋한 아이인지를 40여 분간 저한테 설명을 하셔서 제가 웃으면서 그랬어요. 어머니 40여 분간 제 시간을 낭비시키고 있는 거라고. 그리고는 끝까지 자기가 결제를 하고 가겠다 그래서 결제를 하고 가셨는데 또 전화해서 왜 이 금액이냐고 또 전화를 하셨길래 카드 당장 갖고 오시면 취소해드리겠다. 아, 내지 말랬는데 왜 그러시냐. 그리고 이것 또한 어머니 나중에 바깥에서 얘기하고 다니시면 저희가 이 내용 또한도 공개하겠다. 그냥 어머님들이 많이 일부 좀 악한 어머님들께서 본인이 피해자여야 된다는 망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laughs> 남편분도 한 말도 못하고 가셨거든요. 남편분이 봐도 <laughs> 이상한 거죠. 얼마나 시달렸으면 아버님 제가 어떻게 드릴까요? 그랬더니 아니 저 죄송합니다. 모르겠습니다. 이러고 가셨어. 그러니까 이 공감이라는 것도 말이 되는 공감을 하셨어야 되는데 한 10여 년 전부터 공감, 공감, 공감. 지금 공감 못하는 사람이 이상한 사람처럼 얘기하는데 공감을 해줄 수 있는 정도의 거를 공감해달라 그래야 저희가 <laughs> 공감을 하는 거잖아요. 학부모님들 많이 당하시지 않으세요? 자녀한테? 우리가 원래는요, 정신과 의사분들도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감정적 공감보다는, 그러니까 이 사람의 감정과 일치시키려는 공감보다는 공감적 관심이 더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 친구의 어떤 힘듦을 이해를 하고 그 힘듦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는 뭐 책을 사준다든가 현실적 조언을 좀 더 해준다든가. 근데 또 이때도 상대편은 그래요. 왜 내 마음을 이해해줘야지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 마음하고 똑같아줘야지 라는 걸 강요하는데 절대 그럴 수가 없는 게 뭐냐면요. 제가 이제부터 두 가지 사연을 보여드릴 거예요. 한 가지 사연은 그냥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중고등학생 한 명의 사연입니다. 또 최근에 그 법륜 스님 얘기를 좀 했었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찾아보다가 이거 종교의 문제가 아니라 저는 이제 다른 종교긴 한데 말씀들이 좋은 게 너무 많으세요. 근데 거기에 보면 이제 좀 희한한 말을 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때 30살 어떤 여성분의 내용이 있는데 제가 그걸 보면서 와, 심각하다. 진짜 내가 가르치는 학생들이 커서 저런 친구가 됐구나. 그렇게 심각하던 공감에만 쪄들어 있던 애들이 저런 식으로 바뀌는구나를 조금 지금 보여드리려고 그 지긋지긋한 공감에 대한 이야기를 꺼낸 겁니다. 자, 학생의 우선 공감을 바라는 내용입니다. 네이트 판에 있었던 글인데 하루 종일 내가 뭘 해야 할지 생각만 하게 돼. 공부에 재능이 없어도 너무 없는 것 같아. 사실 죽도록 공부해서 90점 이상이야. 주변에서 어쩌다 내가 이 얘기 흘리듯 꺼내면 자만한대. 근데 그거 진짜 하루 종일 공부한 결과야. 정말 상상하지도 못할 만큼 진짜 열심히 했어. 하루 종일 그 말 그대로 하루 종일 했단 말이야. 근데도 나는 그냥 태초부터 잘하는 애들을 못 이겨. 걔네도 엄청 노력했겠지. 진짜 죽도록 했겠지. 근데 솔직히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 친구들보다 열심히 한 것 같단 말이야. 이런 것도 핑계일까? 그냥? 내가 만약에 더 열심히 하루 종일 밥 먹을 시간도 없이 아무런 시간도 없이 공부만 해서 좋은 대학을 가고 취직을 해도 내가 그 미래에 만족할 수 있을까? 공부를 해서 성공을 하면 그 성공한 일도 모두 공부에 관련 있을 텐데 10대에 가장 재미있다고 하는 그 학창 시절에 이렇게 공부했는데 성공해서 과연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학창 시절에 공부하는 것도 힘든데 성인 되면 또 어떻게 힘들까? 그냥 진짜 내 인생 행복한 순간이 없이 끝나버리는 거 아닐까? 유일하게 즐거운 건 노래하고 춤추는 건데 사실 거기도 재능이 아예 없어. 그냥 정말 좋아하는 것뿐이라 반에서 어떤 몸치 음치보다 더 못할 것 같다. 이 일을 하기엔 정말로 코인 같아. 이젠 공부도 못하겠어. 아무것도 하기 싫다. 나 정말 어떤 걸 해야 할까? 이렇게 글을 남겼거든요. 이게 10대 아이들이 많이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공부를 할 때 요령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본인이 죽도록 연습을 하고 죽도록 의미가 없지만 하고 있을 수 있는 것도 능력이에요. 원래는. 그러니까 본인의 장점은 뭐냐면 잘 안 되지만 끝까지 밀어붙이는데 이제 지친 거죠, 지금.
마음이 지친 거니까 주변에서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이런 상담이 들어오면 아이들한테 힘들구나, 그럼 좀 쉬었다 하는 게 어떻겠니? 애가 막 쉬고 싶다, 아무것도 못하겠다 라고 했을 때 한번 멈춰버리면 다시 가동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원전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재가동하는데 정말 6개월 이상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시기에 멈춰버리지 않게 이 아이는 이건 거예요. 나한테 보상 심리를 채울 수 있는 노력의 결과가 와야 되는데 눈높이 기준이 너무 높다 보니까 그만큼까지 노력할 생각이 없다라는 거고, 이 친구는 그래도 현실적 자각이 있는 게 뭐냐면 지가 좋아한다고 지가 잘할 가능성이 없다는 걸 현실적으로 너무 대놓고 받아서 본인이 좋아하는 걸 하려면 재능이 많아서 공부하는 게 좀 쉬우면 좋아하는 것도 같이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노력도 재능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법륜 스님 얘기를 좀 꺼내고 나서 법륜 스님 영상을 막 검색하다 보니까 법륜 스님 단두대라는 용어가 뜨더니 해당 영상이 뜨더라고요. 제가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시면서 같이 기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직장 생활을 한 지 1년 정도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 이제 정신없이 일하다 보면 퇴근 시간입니다. 집에 와서 밥을 먹고 청소를 하면 잠을 잘 시간이 됩니다. 이제 너무나도 부족한 자유시간과 이런 인생을 이제 몇십 년간 살며 젊음과 남은 나날을 보낸다는 것이 너무나도 억울합니다. 직장에서 이제 안 된다고 하는 것이나 이제 요구하는 것은 갈수록 늘어나고, 예를 들어 눈물이 나. 연차 사용도 제대로 못하고 운영 공지글도 올리라고 하고 이제 일도 많이 늘었습니다. 불가능하지는 않지만 힘들거나 이제 통제받는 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일을 안 하고 이제 소설 작가 같은 예술 활동을 하면서 스트레스 없이 보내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그게 안 됩니다. <laughs> 그리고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한가? 돈이 없고 가난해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건가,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은 어떻게 다들 참고 살아가고 있나 싶습니다. 부자가 세금을 많이 내서 나 같은 가난한 사람을 도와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이 세상이 불합리하다고 생각되며 프랑스에서는 단두대에 처형도 많이 당하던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착한 것 같습니다. 하여튼 놀러나 다니는 부자가 되고 싶으면서도 지금 되지 못하는 마음에 질투, 분노감, 좌절감만 있습니다. 그리고 수행은 힘들고 하기 싫어서 안 하고 있습니다. 수행을 하라고 말씀하시겠지만 도저히 마음이 나지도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clears throat> 할지 모르겠습니다. 스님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지금 몇 살이에요?
부끄럽지만 30입니다.
들으셨어요? 힘들어서 하기 싫고 그리고 <laughs> 부자를 단두대에 올려야 된다. 그런데 본인은 정작 부자가 되고 싶다. 그리고 어떤 작가가 어떤 창작물을 만드는, 저도 유튜브 하면서 진짜 매일 고뇌하거든요. 어떤 영상을 어떻게 만들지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되고 제 개인적인 일도 해야 돼요. 저는 근데 어머님들 요즘에 이렇게 아이들이 크면, 지금 저 친구가 30살이라고 합니다. 30살이라고 하는데 아이들이 지금 저런 친구들이 꽤 많을 거예요 아마. 제가 지금 저기서 <laughs> 스님만 선생님으로 바꾸고 내용을 공부로 바꾸잖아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하고 너무 똑같지 않아요? 하는 말이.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그대로 크는 거예요. 저런 생각을 하고 저기에 공감을 받고 싶어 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몰입돼서 저렇게 슬퍼하는 겁니다. 무작정 공감을 하시기보다는 분별을 좀 해주셔야 돼요. 정신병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방치하는 데서 오는 거지 공감 안 해서 오는 게 정신병이 아닙니다. 그리고 현실을 제대로 모르니까 저게 억울하고 힘들고 <laughs> 모든 게 매사에 피해만 받는 것 같고 자기가 안 하는 건 합리화하잖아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아닌 건 아닌 걸로 분명하게 못 박으셔야 됩니다. 공감을 계속 하시다 보면 난감해지세요.